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키드의 리더 진권입니다. 이번에 나의 별에게에서 호민 역할로 나왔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나의 별에게는요, 톱스타 서준이 형과 셰프 지우 형의 단짠단짠 사랑 이야기인데요. 저는 나의 별에게에서 호민 역할, 사회초년생 매니저 역할을 맡았고요. 정말 이 역할을 위해서 운전도 직접 땄습니다. 운전 면허도 따고, 그리고 저희 매니저님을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laughs> 어, 일단은 저희가 저번 인터뷰 때 이제 공약을 내세운 게 있었어요. 제가 백만, 백만 뷰가 되면은 이제 나의 별에게 오에스티로 춤을 추겠다라고 <laughs> 이렇게 공약을 했었는데 꼭 백만 뷰가 돼서 오에스티로 제가 춤을 췄으면 좋겠네요. 어? 기회가 되면은 같이 추고 싶어요. <laughs> 어, 서준이 형이랑 이제 지우 형이랑 같이 이제 뽀뽀하는 씬이 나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저희끼리 이제 파티를 하는 도중에 제가 이제 맥주를 먹고 취해 있고 이런 상태였는데, 제가 이제 너무 술을 많이 먹어서 이제 토를 하러 가는 도중에 딱 두 형들이 이렇게 뽀뽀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이 뭔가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또 에피소드는 제가 이제 토하는 연기를 하면서 어, 진짜로 이게 감정이 이입되다 보니까 이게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진짜로 구역질을 하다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어, 아무래도 띵동. <laughs> 안녕하세요. 저 서준이형 매니저인데요. 인 것 같아요. 이 장면이 티저에도 나오기도 했고, 뭔가 저를 이렇게 알리는 호민인 것 같아서 뭔가 여러분들이 잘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저는 드라마를 보면서 힐링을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저녁 때 저는 이제 스케줄이 다 끝나고 진짜 조금 조금씩 시간을 내서 드라마를 보는데, 최근엔 런온 작품을 보고 있거든요. 보는데 되게 제가 심장이 떨리고 되게 두근두근 거리고, 그리고 되게 공감도 많이 되기도 하고, 또 보면서 와, 진짜 연애의 감정이 싹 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런 로맨스, 다른 대중분들의 연애의 감성을 이렇게 싹 틔울 수 있는 그런 로맨스 작품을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공감이 많이 되고 따뜻한 연기를 할 수 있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들, 어, 팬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응원과 그리고 사랑을 해주신 덕분에 제가 또 이렇게 인터뷰도 찍을 수 있고 그리고 정말 좋은 작품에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어, 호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진권이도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팬 여러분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어, 저희 뉴키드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